안녕하세요. 경제와 주식 쉽게 알려주는 별쌤이에요. 오늘은 주식에서 많이 나오는 PBR, 즉 주가순자산 비율에 대해 아주 쉽게 설명해 볼게요. PBR이 뭐냐면요. PBR은 회사의 주가가 그 회사가 가진 순자산과 비교해서 얼마나 비싼지 싼지를 알려주는 숫자예요. 조금 쉽게 말하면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것들 자산 중에서 주식 한 주당 얼마짜리인지를 나타내는 거예요. 친구가 장난감 가게를 운영하는데 장난감이 100개 있고 그 가게 전체 가치가 100만 원이라고 해봐요. 만약 친구가 가게 지분을 여러 조각으로 나눠서 팔았는데 한 조각 가격이 가게에 있는 장난감 가치보다 훨씬 비싸면 좀 비싸게 팔고 있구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PBR이 1보다 크면 주가가 순자산보다 비싸고 1보다 작으면 주가가 싸다는 뜻이에요. 실생활에서 이렇게 써보세요. 주식을 살 때 PBR을 보면 이 회사 주식이 너무 비싼지 아니면 싸게 나와 있는지 대략 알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PBR이 0.5면 회사가 가진 것보다 주가가 반값으로 싸다는 뜻이라 나중에 회복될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죠. PBR은 주가가 회사 자산 대비 얼마나 비싼지 알려주는 숫자예요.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알람 꼭 눌러주세요. 더 쉽고 재미있는 경제 이야기로 또 만나요. 별쌤이었어요. 안녕.